순간을 영원으로 만들고 싶어 오늘의 나를 기록합니다.
모든 것은 용기. 사는 일에 의기소침해질 때면 꺼내보는 책이 있습니다. 용기라는 제목의 그림책인데 볼 때마다 언제나 지나온 시간들이 기특하게 여겨집니다. 어느 순간 보조바퀴 없이 자전거로 달려보는 것도 용기, 정답을 용기 있게 말하는 것도 <laughs> 용기, 집에 있을 때 무서운 것을 참는 것도 용기, 무너지더라도 또다시 고쳐 만드는 것도 용기, 무서운 놀이기구를 혼자 타는 것도 용기, 먼저 사과하는 것도 용기, 약속을 지키는 것도 용기. 용기의 종류가 이렇게 많았나 감탄하고 있노라면 깨달을 수밖에 없어요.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실은 매일 매 순간 용기를 내는 일이었다는 걸. 우리는 생각보다 단단하고 강한 존재라는 걸. 소극적인 용기부터 적극적인 용기까지 그 어떤 용기든 용기를 낼 때마다 나의 세계가 더 넓어지고 깊어졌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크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다시 한번 용기를 내봅니다. 이야.
안녕하세요, 방정입니다. 드디어 오픈을 합니다. 드디어. 이게 매장을 오픈하려니까 하다못해 쓰레기통부터 인테리어를 다 한 게 끝이 아니고 그 뒤에 준비해야 되는 자잘자잘한 것들이 너무 너무 많은 것 같아. 요거는 예쁘죠? <laughs> 요거는 제가 여기 돌릴 거예요. <laughs> 길거리에서 여기다 명함 붙여가지고 홍보하려고. 오늘의 숙제는 요거 만들기예요. 이거를. 아우, 제가 며칠 있다가 이번 주 토요일에 오픈? 계속 여기 있었는데 또 오픈이라고 하는 것도 저는 좀 간지럽지만 어쨌든간 친한 친구, 가족이나 이렇게 초대하고 영업 개시. 그래서 요거는 뭐를 맞추지는 않았고 여기다 명함 끼워가지고 처음 미용하시는 분들 선물로 드리려고. 저의 컨셉은 다 강아지입니다. 요게 마침 다이소에 이렇게 예쁜 강아지 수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다 일일이 포장해야 돼. 매장만 오픈하면 그 공사만 끝나면 다 뭐가 되는 줄 알았더니 그 뒤에 막 이제 오픈 준비, 이제 떡도 맞춰야 되고 오늘 이제 명함도 맞췄고 그 공사가 9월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 보통 한 6주 정도면은 오픈을 한대요. 근데 나는 그러면은 6주면은 한 늦어도 10월 말에는 오픈했어야 되는데 오래 걸렸어. <laughs> 1층에 무인 카페가 있거든요. 그래갖고 커피 사왔어요, 커피.
엄청 많이 했어요. 짠! 내가 강아지 옷을 입고 이거를 들고 오전에 한 바퀴 오후에 한 바퀴 라운딩하고 오늘 라운딩. <laughs> 선물 보따리 들고 라운딩. 자체 홍보. <laughs> 재밌겠다. 더워. 오늘 아침에 내가 일어나자마자 그 동물 옷을 시켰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웃고 있는 시바견 옷이 있더라고. 그래갖고 로켓 배송 시켰어요. 아, 나 쿠팡 안 쓴다 그러고서는 어쩔 수 없어. 너무 편해. 로켓 배송 시켰어. 그래가지고 토요일날 떡 먹으러 오세요. 이렇게. <laughs> 북적북적하게 안 올 수도 있지만 <laughs> 나의 개인 공간이잖아요. 너무 마음이 즐겁고 좋아. 그래서 내가 이제 택배 받으려고 나와서 앉아있는데 음악 틀어놓고 1층에 무인 카페 있으니까 커피 한 잔 갖고 와서 책 읽고 인기도 쓰고 너무 좋더라고요. 이것도 하나 샀는데 보세요. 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테이블도 샀어. 테이블. <laughs> 저거는 좀 아까 다이소에서 산 휴지통. 너무 귀여워. 다 동물이에요. 컨셉이 동물. 동물. 짠, 동물. <laughs>
아이들은 자라면서 누구나 한 번씩 이렇게 묻습니다. 엄마는 내가 나중에 커서 뭐가 되면 좋겠어? 그 아이의 질문에 저는 언제부턴가 이런 대답을 하고 있어요. 네 마음이지. 네가 되고 싶은 사람이 돼. 아니 그냥 네가 되면 돼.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닌 타인의 바람을 쫓아 살다 뒤늦게 자신의 삶을 찾으려는 분들의 이야기를 어쩌다 한 번씩 들을 때마다 생각합니다. 인생이란 본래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현자들은 입을 모아 말한 이유가 있었구나. 그럼 나다움은 어떻게 찾아야 하는 걸까요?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의 조언을 기억하고 싶습니다. 인생에 무엇이 꼭 필요하고 무엇이 별로 필요하지 않은지 혹 전혀 불필요한지를 알기 위해서 먼저 나를 물어야 한다. 그것을 하고 있을 때 당신이 즐거운가?
짠! 오픈 선물. 괜찮네. 여기다 명함 넣어가지고. 이 다이소에 있는 거 내가 싹 갖고 왔는데. 괜찮은가?
너무 귀엽죠? <laughs> 내가 이런 거 같아요. 매장 오픈은 그러니까 손님은 아직 안 받았지만 왜 여행 갈 때 있잖아요. 나는 그 여행 왜 날짜 잡혔을 때 그 준비하는 과정부터 엄청 신나잖아요. 꼭 여행을 떠나서 거기에 가서가 여행이 아니고 내가 그러니까 그게 있어가지고 여기를 나한테는 이미 시작이 된 거지. 응, 이게 과정들이 다 저는 재밌고 즐거워가지고 하나하나 이렇게 완성되어가는 퍼즐들이 맞춰지고, 또 이게 이런 과정들이 다 저한테는 이미 시작을 해서 하고 있는 거라서 왜 빨리 시작 안 해? 주변에서 그러기도 하는데 저는 다 좋아요. 이렇게 또 개업 선물도 만들고 이제 개업 날짜도 다가오고 선물도 하나하나 다 내가 직접 골라서 포장하고 어디 가서 짠 맞추는 게 아니고 다 나의 손길이 들어가잖아. 딱 그 여행 준비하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 벌써 이미 나는 일을 하고 있고 신나. <laughs> 자, 이제 그 칠판에다가 가격표 적을 거예요.
우리는 모두 인생 초보. 들을 때마다 설레고 긴장되는 두 글자가 있습니다. 처음. 처음이 들어간 많은 날만 떠올려봐도 그렇지요. 처음 등교하던 날, 처음 자전거를 타던 날, 처음 그 사람을 만나던 날, 처음 실연하던 날, 처음 운전하던 날, 처음 혼자 여행을 가던 날, 처음 내 집을 장만하던 날, 처음 연인의 눈물을 보던 날, 처음 내 손으로 돈을 벌던 날, 낯섦과 설렘과 기쁨과 두려움과 막막함이 혼재하는 처음의 순간들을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만나게 될 거예요. 미래를 먼저 살아본 사람은 없으니 마흔도 쉰도 예순도 우리에게는 모두 처음 만나는 시간. 그런 의미에서 사는 일은 무수한 처음을 쌓아가는 일이고 누구나 사는 내내 이번 생은 처음인 인생 초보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른이 되고 나이를 먹어도 여전히 사는 일이 어렵게 느껴지는 건 그런 이유겠지요. 사는 일에 좀처럼 용기가 나지 않는 날에 우리의 처음들을 불러낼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설레고 두려웠던 그 모든 처음의 합이 지금의 나라는 걸 잊지 않기 위해서 다시 또 첫 걸음을 용기 내어 내딛기 위해서.
삶은 문장이 되어 흐른다. 우리는 모두 삶이라는 책을 쓰는 작가다.
처음이라는 거에 설레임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근데 이 처음을 내가 잘 극복을 해서 결과가 좋으면 거기서 얻어지는 성취감으로 인해서 자존감이 높아질 텐데, 처음이라는 기억이 만약에 좀 별로 좋지 않은 기억으로 끝났으면 그것도 인생 내내 그 기억이 발목을 잡을 것 같아요. 아우, 저걸 조금만 더 잘했으면 나의 인생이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아, 저때 좀 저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런 후회가 항상 남는 것 같아요. 아이들보다 어른들이 고단한 건 이 수많은 척 때문이 아닐까요? 약한 나를 들킬까봐 강한 척, 센 척을 하고, 혹 무시당할까 아는 척, 있는 척을 하고, 누군가의 관심을 받고 싶어 약한 척을 하고, 좋은 인상을 주고 싶어 겸손한 척을 하고, 초라해지기 싫어 최선을 다하는 척을 하고, 무너지고 싶지 않아서 행복한 척을 하려면 자신이 가진 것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쓸 수밖에 없겠지요. 고요히 혼자인 시간, 살기 위해 지었던 수많은 표정을 두꺼운 메이크업을 지우듯이 깨끗이 지우고 맑은 얼굴에 나를 마주했을 때 이런 말을 건넨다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애썼어. 살아내느라 참 수고가 많았어. 어떤 강연에서 이 질문을 들었거든요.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나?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나? 이거를 판단할 때 돈이 되지 않는데 내가 이 일을 할 때 즐거운가? 그러면 정말 내가 이 일을 좋아하는 거래. 이거 왜 이렇게 나의 마음을 다 썼지? 이 책이 좋은 것이 뭐냐면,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도화지에 그림을 그릴 때 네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려봐 이러면 이렇게 선뜻 그릴 수 없게 되잖아요. 그림보다도 글은 내 마음을 표현하는데 서툰 사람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빈 노트에다가 갑자기 적으려고 하면은 어디부터 적어야 될까? 엄두가 안 나거든요. 사실 시작이 되지가 않아, 글이라는 것은. 하지만 이렇게 글을 쓸 주제를 이렇게 주면은 내가 이것을 읽고서는 아, 내가 나에 대해 생각해보고 최근에 우울했던 게 언제가 있었지? 그런 우울감은 어디서 왔지? 이 질문에 따라서 글을 딱 쓰기 시작하는 순간 이렇게 봇물 터지듯이 나올 수 있다는 말이지.
화장도 지우지 못한 채 지쳐 쓰러져 잠들던 그때의 나를 떠올리니 그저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서일까요? 시간의 뒤편에서라도 그때의 나에게 작은 응원의 메시지를 띄우고 싶어졌습니다. 뭔가 마음이 상할 정도로 애쓰지 마. 우리 여기다가 앞에 이름을 붙여볼까? 제 이름은 방정이잖아요. 방정아, 뭔가 마음이 상할 정도로 애쓰지 마. 내가 있어야 삶도 있어. 어떻게든 시간은 지나가고 시간은 늘 너의 편이 되어줄 거야. 그러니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 너를 조금 더 사랑하고 아껴줘도 괜찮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 맞아요. 이렇게 생각해야 돼. 너무 애쓰지 마. 방정아, 너무 애쓰지 마. 일단은 오늘의 네가 행복해야 돼. 네가 있어야 삶도 있어. 너를 조금 더 사랑하고 아껴줘. 여기다 글을 써야 되는데.
우리는 모두 삶이라는 책을 쓰는 작가다.
생의 의미를 찾기 위해 빈 페이지 앞에 선 당신에게.
순간을 영원으로 만들고 싶어 오늘의 나를 기록합니다.